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2012년 8월에 출고된 2012년식 기아 K7 프레스티지 2.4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이 K7 프레스티지가 아니라 더프레스티지k7 2.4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여기서 이제 딜러 전산이 이제 이름을 잘못 지은 건데 우선 이거 말씀드리고 싶고, 주행거리는 12만 7,737km, 판매 금액은 820만원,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2012년 8월 14일 출고 2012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12만 2,737km, 그리고 본넷 교환이 있죠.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골격이 먹은 게 없고 용접한 자국이 없기 때문에 단순 교환 무사고로 들어가는 겁니다. 단순 교환 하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보시면 다 양호 양호 체크되어 있고요. 누유나 이런 부분은 없고 다 양호 양호 체크되어 있습니다. 성능상의 특이사항은 없고 단순 교환 하나 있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크롬 휠로 장착을 했네요. 차 무슨 휠이지? 이 당시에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K7에 없는 휠인데 무슨 휠이지? 우선 진짜 이쁩니다. 그리고 데이라이트 장착되어 있고, 우선 전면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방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카메라 장착, 선루프도 있고요. 휠이 진짜 이쁘죠? 이 차량 금방 팔릴 것 같은데, 휠 4개, 타이어 4개인데 타이어 상태는 직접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사진상으로는 확인하기가 너무 힘드네요. 휠은 진짜 깨끗해 보입니다. 여기는 엔진룸이고, 그리고 코일 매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장착, 블랙박스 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2만 7,752km. 여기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오토미션. 이 기어봉도 바꿔놓은 것 같은데 전자기어봉으로 바꿔놨고, 선루프, 조수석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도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뒷좌석도 코일 매트 장착되어 있고요. 요거는 핸들, 네, 요 정도. 차는 진짜 이쁘게 잘 꾸며놨네요. 후방 카메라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우선 오시면 안 나오면 다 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선루프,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네, 여기까지 우선 다 알아봤고요. 더프레스티지k7 중에서는 1등 매물 아닌가 싶어요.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이쁘게 잘 꾸며놨고, 이렇게 보통 제가 튜닝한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정도면 진짜 센스 있게 잘 꾸며놓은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드릴게요. 2012년 8월에 출고된 2012년식 더프레스티지k7 2.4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2만 7,737km, 본넷 하나만 단순 교환된 무사고, 누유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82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뭐 썬루프, 내비게이션, 통풍 시트, 뭐 전동 시트, 기어봉도 해놨고 휠도 해놨고 진짜 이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6개월 무상 보증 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